안녕하세요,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조카 성일이랑 이 스타워즈 레고, 이게 몇 번인가요? 칠오일오구 레고 데스스타를 한번 조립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이 크다 보니까 지금 무게도 어우, 제법 묵직하고요. 이 피스 수도 너무 많아가지고 조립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이 박스도 커가지고 제, 저도 계속 이렇게 올려다 봐야 되네요. <laughs> 자, 어쨌거나 일단 뜯어서 한번 조립을 한 다음에 설명을 한번 해보죠.
이제 캐릭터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고문용 드로이드, 마우스 드로이드 작은 거 큰 거가 있고요. 다스베이더가 있고, 타킨 함장이 있고, 팰퍼틴 황제가 있고, 로얄 가드 두 명이 있고, 스톰트루퍼 두 명이 있고요. 데스스타 트루퍼도 두 명이 있습니다. 데스스타 거너도 두 명이 있고요. 제독도 두 명 있습니다. 그리고 제국군 드로이드 하나, 제국군 아스트로맥 드로이드 하나 있고요. 오비완 케노비, 루크 스카이워커, 스톰트루퍼 한, 스톰트루퍼 루크, 한 솔로, 루크 스카이워커, 레아 공주, 슈바카, 씨쓰리피오, 그리고 알투디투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이거는 스타워즈 사 편에서 얼데란이 파괴되는 그 씬을 담고 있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얼, 여기 얼데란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정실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데스스타의 레이저를 직접 작동시키는 장치고요. 이렇게 막 돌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좀 레이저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자, 그 다음은 제국군 회의실입니다. 여기 이렇게 스타워즈 사 편에 나왔듯이 그 베이더가 이 제독을 목 졸라서 막 포스로 목 졸라서 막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요. 일단 의자들은 다 돌아가게 돼 있고 딱히 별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여기 뭐지?
책상, 책상을 들면 밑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다 뭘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이 두 개의 터보 레이저입니다. 이 터보 레이저는 이렇게 같이 작동하는데요. 밑에 있는 레버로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 근데 이게 과녁을 조정하는 것은 하나밖에 안 돼, 안 됩니다. 디테일 치고는 꽤 잘 만들었네요. 그 다음은 드로이드 정비실입니다. 여기 보면 드로이드들이 아주 많은데요. 여기 이렇게 공구도 쫙 돼 있고, 이 뭐지 뭐 그냥 불빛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부품 같은, 부품 같은 것을 넣, 넣어줄 수 있는 공간들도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드로이드가 누울 수 있는 장소들도 있고, 여기를 보면 뭐 손, 뭐 돋보기 같은 거 여기 이렇게 책상에 있고 의자도 돌아가는 걸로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여기 깨알같이 이 뭐지? 이 마우스 드로이드가 들어갈 수 있는 통로도 하나 만들었는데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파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엘리베이터를 움직이는 레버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구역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보시면 일단 미니, 미니 피규어를 여기 세우셔서 드로이드를 태워서 이렇게 레버로 밑으로 내리거나 아니면 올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격납고 있는 이렇게 우주선을 걸어놓거나 들 아니면 미니 피규어인데요. 아쉽게도 타이파이터 하나를 이것밖에 안 됩니다. 이 타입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층에서처럼 보셨던 것처럼 저렇게 드로이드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데요. 가 참 어렵습니다. 데스스타의 핵심 레이저입니다. 이 레이저는 영화에서 보셨, 보셨다시피 행성 하나를 파괴할 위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사실 그렇게 발사되는 건 없고 그냥 디자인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지 이렇게 뭐라고 그러지? 접시도 이렇게 아주 동그랗게 잘 해놔, 레고로 아주 동그랗게 잘 해놨고요. 그리고 위에서 보셨던 것처럼 데스스타를 움직이는 그 칸, 칸이 있었다고 하셨죠? 이렇게 한, 이 위에 있는 걸 돌리면 올라가고 또 돌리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또 이렇게 위로 움직여서 바, 표적을 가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무슨 디테일들도 많은데요. 여기 상자도 있고 여기 피규어를 놓을 수 있는 장소도 있고, 위에 보면 이렇게 자동 위에 보면 이렇게 뭐지 톱니바퀴 같은, 톱니바퀴 같은 게 있는데 이걸 돌리면 문을 열거나 아니면 닫을 수 있습니다. 황제의 왕좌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스타워즈 이 편에서 다스베이더와 루크가 마지막 전투를 벌인 곳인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황제의 왕좌가 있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습니다. 뒤에는 유리창이 있는데 저 유리창은 격납, 격납고로 이어지고요. 이렇게 막 파란색 조명 같은 것들이 있는데 아주 디테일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리 하나가 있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 영화에서처럼 황제를 여기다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탁 치면 영화에서처럼 쓰러져 갖고 루크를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사 편의 레아 공주가 같이 있었던 감옥입니다. 이게 막 계기판들이, 계기판들이 있고 한수는 여기서 어떤 제국군과 이야기하는 집이네요. 그리고 여기 추위가 있고 여기 뒤에는 막 이런 뒤에도 막 이런 계기, 계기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감옥인데요. 이게 문을 열고 닫, 이렇게 이렇게 치워서 문을 열고 닫거나 할 수 있고, 여기 옆에는, 옆에는 영화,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떨어, 이렇게 해서 쓰레기청, 쓰레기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뒤에는 이렇게 감옥 뒤에는 이렇게 문도 있어서 쉽게 꺼내고 다녔, 쉽게 갖고 놀 수 있습니다. 영화에서 나온 쓰레기 압축기입니다. 이 감옥 밑으로 떨어지면, 감옥 밑으로 떨어지면 바로 이 쓰레기 압축기로 떨어지게 되는데, 영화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 쓰레기 압축기로 이렇게 누르면, 아이고, 이게 아저씨, 이렇게 이 캐릭터들을 좀 치우고 이렇게 하면 쓰레기가 이렇게 압축되는 것, 압축되는 것처럼 공간이 줄어듭니다. 게다가 여기 루크를 그 익사시킬 뻔했던 괴물이 있는데요. 견인광선 발전기입니다. 영화에서 보면 오비완 케노비, 오비완 케노비가 견인광선 발전기를 끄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실제, 실제로 그럴 수 있습니다. 이런, 이, 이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빼면 이렇게 빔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걸 올려갖고 또 하면 이렇게 발전되는 것처럼 보이겠죠. 이렇게 빼면 해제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스타워즈 사 편에 나, 나온 것처럼 루, 루크가 제국을 피해 도망치는 장면입니다. 장면입니다. 이렇게 다음은 영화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디테일이 있는 부분입니다. 저기 보시면 승용돼 있는 드로이드가 있, 있고요. 여기 이렇게 무기들이 이렇게 다 나와서 뭐 보관, 무기 보관함처럼 보이죠? 그리고 여기 크레인이 하나 있는데 막 이런 걸 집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톰트루퍼가 서 있는 곳은 약간 승강기 같은 곳인데 이 레벨을, 이 레버를 돌려갖고 올리면 아까 설명드렸던 격납고로 올라갑니다. 데스스타에 있는 엄청나게 큰 총입니다. 이거는 영화에서는 나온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되게 크고요. 이 데스스타 건너 두 명들이, 두 명이 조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쉽게 떼갖고 뭐 갖고 놀 수 있습니다. 총알들이 스프링 슈터가 있어 이렇게 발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분으로 잃어버리지 말, 잃어, 잊어버리지 말라고 스프링 슈터가 또 있네요. 이 옆방을 가시면 바로 아까 전에 했던 크레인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맨, 그 다음은 맨 밑에 부분입니다. 사실 맨 밑에 부분에 그렇게 볼만한, 정, 볼만한 건 없고 피규어를 하나 넣을 수 있는 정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보시면 이렇게 루크와 레아가 뛰어다녔던 곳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밑에 지상하는 분이 없어갖고 미니 피규어를 넣기가 훨씬 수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레기 압축기 밑에 튀어나왔던 눈 생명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지탱을 하고 있어서 대충 위에 눈이 튀어나온 것만 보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밑으로 하면 생명체의 전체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